할렐루야. 오늘 임직받는 장로님, 안수 집사님, 권사님 축하합니다. 또 제가 언뜻 생년월일을 보니까 장로님으로 안수받는 분이 어디 계세요, 지금? 예. 아주 연세가 좋더라고요. 예. 어떻게 하면은 오십 대를 장로로 안수를 드릴까 해도 표가 안 나오고 육십 대 장로 되어서 장로직이 뭔가 익힐 때쯤 되면 또 은퇴를 하시고 또 오십 대 세우기도 힘드는데 사십 대 장로님 오래 하셔서 우리 교인들에게 완숙이 무엇인지 성숙이 무엇인지 그걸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오래 장로직을 수행하면서 아, 오래 하셔서 참 성숙하시구나, 완숙하시구나, <clears throat> 이런 장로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수 집사님 또 시무 권사님 임직을 축하합니다. 또 세 분의 은퇴 권사님을 축하합니다. 정년까지 시무하시고 충성하고 봉사하는 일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근데 정년 때까지 그 일을 잘 감당하셨으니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clears throat> 교회가 기뻐하는 아름다운 은퇴식이 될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의 말씀은 바울의 또 바울과 동역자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한때는 복음의 탄압자였습니다. 스테반의 순교 자리에서 사람들이 옷을 벗고 돌을 잘 던지라고, 스테반을 잘 죽이라고 사람들의 옷을 맡아서 보관하는 그런 역할까지 했습니다. 그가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는 체포영장을 들고 다메섹이라는 도시로 가다가 거의 도착해서 예수님을 만나서 그의 인생이 백팔십 도 전환하게 됩니다. 바울은 핍박자에서 사명자로 바뀌게 됩니다. 이후 바울은 위대한 선교사였습니다. 소아시아 선교의 문을 열었고 유럽 선교, 세계 선교의 문을 연 최초의 기독교 선교사였습니다. 그가 세 차례에 걸친 전도 여행을 돌면서 아나톨리아 지역 또 그리스까지 이만 킬로미터를 도보로 걸어가면서 전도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가 걸어간 이 행적을 다시 통계를 내보면 하루에도 이십 킬로미터 내지 삼십 킬로미터를 걸어 다니면서 그가 전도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위대한 선생이요 위대한 저자입니다. 성경, 신약 성경 이십칠 권 중에 열세 권의 성경을 기록을 했습니다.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 골로새, 빌레몬, 데살로니가 전후, 디모데 전후, 엄청난 성경을 기록을 했습니다. 바울은 기독교 교리의 창시자입니다. 복음의 진리를 체계적으로 진술함으로써 기독교가 세계적인 종교로 거듭나게 만들었습니다. 기독교의 모태는 유대교입니다. 유대교는 민족 종교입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세계적인 보편 종교가 되었습니다. 바울의 업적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만민에게 복이 되는 종교, 그 문을 사도 바울이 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기독교를 유대교의 한 분파에서 세계적인 종교로 만든 건 바울의 업적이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위대한 업적을 남긴 데는 그가 장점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첫 번째, 부유한 가정 출신이고 또 문명의 도시 다소 출신입니다. 두 번째, 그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셋째로 바울은 바리새파 출신이고 바리새파의 명문 가말리엘 학파를 수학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네 번째로 그는 젊은 나이에도 유대 국회와 같은 산헤드린 공회의 인정을 받아서 요직을 차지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그가 나이가 좀 더 들면 반드시 산헤드린 공회가 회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출신이 좋죠. 돈 있죠. 학벌 있죠. 권력 있죠. 인맥 있죠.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금수저 중에 금수저였습니다. 머리 좋고 공부까지 잘했어요. 그런 그에게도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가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육체의 가시, 질병, 무슨 질병인지는 모르지만 아주 심각한 만성적 질환이었습니다. 고질적인 질병, 시력의 약화 또는 간질병일 것이라 사람들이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아무리 좋은 신발도 속에 가시가 탁 박혀 있으면 그 신발을 신을 수가 없죠. 아무리 좋은 옷도 가시가 찌르면 그 옷을 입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건강이 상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죠.
바울은 이런 연약한 몸을 가지고 <clears throat> 전도를 하는데 가는 곳마다 핍박을 받았어요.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종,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 있었어요. 그가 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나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 지냈으며 강의 위협과 강도의 위협과 동족의 위협과 이방인의 위협, 시내의 위협, 광야의 위협, 바다의 위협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이런 고생을 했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 글을 읽으면서 바울이 그냥 고생했구나, 그냥 이렇게 지나치는데 이걸 문자적으로 그대로 읽어보면, <clears throat> 상상을 해보면 인간으로서 도저히 당할 수 없는 그런 고통입니다. 그냥 고생했지 정도가 아니에요. 바울이 과장하는 것이 아니고 바울이 거짓말한 것이 아니고 사실이 그렇거든요. 이런 고통을 다 당하려면 목숨이 열 개라도 감당이 안 되는 것입니다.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다 그랬어요. 한 번만 맞아도 사람이 다 죽습니다. 태장으로 세 번 맞았다 그래요. <clears throat> 태장으로 한 번만 맞아도 다 죽습니다. 십 킬로그램가 넘는 몽둥이를 가지고 하늘에서 내리치면 이게 몇백 킬로가 되는데 골반이 남아나겠어요? 고관절이 남아나겠어요? 대퇴부가 남아나겠어요? 그 자리에서는 안 죽을 수 있죠. 그러나 집에 와서 수, 시름시름 앓다가 다 죽어요. 다 죽어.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이 <clears throat> 이제 전도의 마지막을 앞두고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마지막까지 왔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불사조와 같은 신화적 인물이죠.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하는 게임 캐릭터에 나오는 <clears throat> 그런 수준으로 사도 바울이 전도를 하고 살아왔다는 거예요. 도저히 믿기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이렇게 연약한 몸을 가지고 어떻게 이 시련을 극복을 했을까요? 물론 하나님이 하셨죠. 매를 맞아도 죽지 않도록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겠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직접 하시나요?
위대한 사도가 목숨을 걸고 사도직을 감당할 때에 그의 약점을 채워주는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선교팀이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열두 제자로 선교팀을 꾸려서 team ministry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team ministry를 했습니다. 그 동역자들의 면모를 보면 오늘 짧게 바라보면 <clears throat> 먼저 누가가 있습니다. 의사입니다. 바울의 육신의 연약함을 의학적으로 도왔습니다. 누가복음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바울의 선교를 아주 자세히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두 번째 실라가 있습니다. 이 차 전도여행의 파트너입니다. 바울은 몸은 약했지만 성격이 아주 강했어요. 대쪽같이 부러지질 않아요. 굽질 않아요. <clears throat> 완벽주의자입니다. 거기에는 이것을 완충시켜줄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바울이 사도 바울의 성격을 부드럽게 만들고 비위를 맞춰주고 <clears throat> 빌립보에서 감옥에 함께 갇혔을 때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고 서로 의지하면서 끝까지 선교의 여행, 선교의 사역을 감당을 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있습니다. 고린도에서 만났습니다. 이들은 로마 출신으로서 로마 박해를 피해서 고린도에 와 있었습니다. 이 부부는 바울과 천막 짓는 일을 함께하는 동역자였습니다. <clears throat> 동업자였습니다. 그러나 경제적인 동업자일 뿐만 아니라 영적인 동역자이기도 했습니다. 또 바울의 그 <clears throat> 가족 없이 혼자 여행하는 그 모든 어려움을 채워주는 가족의 사랑으로 바울을 보살펴 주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목숨을 내어주는 그런 사랑을 했다는 거죠. 진정 사랑하는 관계, 목숨까지 내어놓는 가족과 같은 관계가 되었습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고린도에서 에베소까지 동행했고 그리고 로마의 바울 선교를 준비했습니다. 네 번째로 루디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첫 열매입니다. 자주장사 사업을 하는 <clears throat> 여인이었습니다. 지도자였습니다. 자신의 부를 이용하여 바울의 필요를 끝까지 공급하고 채워주는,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까지 끝까지 필요를 공급을 채워주었습니다. 디모데가 있습니다. 바울의 제자요, 영적 아들이요, 동역자였습니다. 바울의 목회의 계승자였습니다.
이 또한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필요한 물건을 전달해주는 수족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서 급히 에베소의 장로들을 만나 작별 인사를 나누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내 인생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내 사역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말은 정말 부러운 고백입니다. 오늘 세 분의 권사님들 은퇴하시는데 정말 부러운 <clears throat> 자리입니다. 달려갈 길을 다 마친 사명자, 예수께 받은 사명을 다 이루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시간, 자기의 생명을 바친 사명자, 정말 멋진 고백이 아닙니까? 바울 선교의 뛰어난 업적은 바로 이와 같은 선교팀의 승리였어요. <clears throat> 오늘 임직자들의 마지막까지 달려가는 그 성공은 우리 온 교우들과 함께하는 <clears throat> 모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이 성도들의 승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한 몸이 되고 성령으로 한 영이 되어 이루어진 위대한 업적인 것입니다. 바울의 최선을 다한 완주는 동역자들의 승리입니다. 주님의 사명은 공동체로 이루어드리는 사명입니다. 교회로 이루어드리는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새 계명이 서로 사랑하랍니다. 우리 위임 목사님과 우리 교우들, 또 임직자들과 교우들, 또 임직자들 간의 모든 관계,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도들은 목사와 교우들의 약점을 감싸주고 장점을 발휘하고 서로가 헌신하도록 도우시기를 바랍니다. 위임 목사와 성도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감, 감당해야 될 사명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교회가 화평해야 가정이 화평합니다. 정말 그런가요? <clears throat> 반대를 생각하시면 너무나 명확합니다. 반대가 뭐죠? <clears throat> 교회 분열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분열을 겪으면서 너무 괴로운 게 뭡니까? 가정일도 안 되고 직장생활해도 교회 때문에 머리가 아프고 <clears throat> 교회 가서 은혜 받아야 되는데 갈등만 증폭이 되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그게 지옥이에요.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평상시에도 교회 화목을 위해서 애써야 돼요. 교회 평화를 위해서 애써야 돼요. 정말 조심해야 되고 말도 함부로 해야 하면 안 되고 다른 성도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조심스럽게 겸손하게 부드럽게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이거 다 깨지고 나면 치유할 길이 없어요. 그때 후회해도 소용이 없어요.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교회에서 은혜 받으면 가정이 화평하고, 교회에서 은혜 받으면 사업이 잘 되고, 주일날 은혜 받으면 월요일부터 일할 때 힘이 나고, 이것이 교회예요. 이걸 만들어가는 것이 중직자들이에요. 이거 항존직이고 지도자들이에요. 목사님을 중심으로 <clears throat> 이 교회가 똘똘 뭉치기를 바랍니다. 모든 <clears throat> 사역팀들이, 모든 재직회가 찰떡 콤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김집사, 이집사, 김장로, 이장로는 찰떡 콤비야. <clears throat> 그래요. 그렇게 콤비가 돼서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섬겨야 돼요. 여러분 모두가 환상적인 파트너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영혼의 단짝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힘을 합하여 이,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나라가 가루 속의 누룩처럼 성장하게 되고 겨자나무처럼 자라게 되고 옥토에 떨어진 씨앗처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이 교회가 되도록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세 명의 은퇴 권사님과 한 명의 장로님, 세 명의 안수 집사님, 세 명의 <clears throat> 권사님을 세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들이 힘을 합하여 서로 사랑하고 힘을 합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